안녕하세요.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. 자, 우리 시장 오후 흐름 일단 계속 밀려 내리고 있죠. 조금 조금씩 내려가고 있고, 오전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좀 아쉬운 거는 2차전지가 좀 밀릴 때 상대적으로 올라온 쪽에 있어야 되는데 냉정하게는 그런 쪽이 별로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. 시장 전체적으로 힘이 좀 떨어지는 모습이고, 게다가 2차전지를 지금 노리시는 분들은 일단 1차 자리가 좀 지나가고 있죠. 이제 가장 좋은 자리는 늘 이야기 드리지만 시세났던 종목이 첫 122평입니다. 이런 구간들 전략 잘 세우셔가지고 이런 구간들에서는 내가 힘을 줘볼 수도 있거든요. 충분히 그런 것들 가능하니까 잘 준비해가지고 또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바이오제약 마지막 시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본 종목은 일단 최근에 상장해가지고 요 라인들을 계속 버티고 있죠. 이 라인만 버티게 되면 일단은 시세를 줬는데 계속 고점을 낮추면서 내려오는 것은 별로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저점 이탈 컷으로 거는 것도 괜찮지만 가급적이면 여기서 계속 추세 전환이 확인될 때만 들어가는 것이 맞다라고 보고 있고, 이런 구간을 만약에 깼다 올라갈 때도 한 2% 안쪽으로 좀 움직여서 가야지 좀 더 나은 흐름을 보일 것이다. 그런 부분들 좀 잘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안국약품입니다. 안국약품 같은 경우에도 이 7,500원짜리 이 자리를 찍고서 좀 반등을 하고 있는데, 이게 바로 방금 전에 이야기 드린 저점을 깨더라도 살짝만 깼다가 올라오면 괜찮다라는 거겠죠. 지금 구간에서는 글쎄요, 별로 따라가고 싶은 구간은 아닙니다. 왜냐면 지금 이 윗꼬리를 남기고 나서 오늘 종가가 아직까지 좀 남았지만 일목을 관통하게 되면 다시 하방 압력을 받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좀 지키는 것이 좋다. 일단 그런 흐름들을 보게 되면 뭐 지금 구간은 선수분들 아니면, 그러니까 선수분들이라는 거는 매매를 잘 하시는 분들이죠. 판단이 좀 빠른 분들이 하실 수 있는 거지, 아닌 분들은 그냥 다시 눌러주면 하고 아니면 만다라는 관점으로 간다. 그러니 이런 자리들 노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저점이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죠. 자, 그 다음에 피플바이오입니다. 피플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마디를 계속 지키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나오는 추세 전환은 계속 노려볼 만하다. 다만 이제 이 구간을 넘어가지 못하고 있죠. 다만 좀 아쉬운 거는 글쎄요, 그러니까 지금에 이렇게 맞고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지지되는 흐름에서 이 저점이 깨지면 안 되거든요. 이것만 내가 철저하게 지킬 수 있다라 그러면 충분히 시도해 볼 만하고, 다만 비중 조절을 많이 좀 해야 되지 않을까. 별로 이렇게 제가 봤을 때는 패턴상으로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메타바이오메드입니다. 본 종목은 이제 120평을 찍지 못하고서 반등을 했죠. 이런 구간들은 선수분들이 뒷산 만들 때 들어가는 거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이 들어가긴 어렵다. 지금 구간은 손대기 어렵고 내려오더라도 120평에서는 이제는 받아주면 안 되는 구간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바이오제약 이야기 드렸고, 바이오제약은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수급의 연속성이 떨어져요. 나름 흐름 자체는 괜찮은데 수급의 연속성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 조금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, 현재 우리 시장 전체적으로 모닝브리핑 때도 이야기 드렸지만 굉장히 무겁습니다. 이 무거운 흐름들 좀 잘 견디면서 갈 수 있도록 계좌 구조를 짜야 된다. 이렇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5시에 유튜브 쇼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